오늘의 매물 정보입니다. 먼저 위치 및 주변 시설입니다. 두 번째로 건물 정보입니다. 세 번째로 세대 정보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파주 상지석동에 위치한 대단지 프리미엄 신축 빌라입니다. 전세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최고급 설비와 옵션이 구비된 프리미엄 빌라입니다. 넓은 공간과 넉넉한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는 현관 전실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럽풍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이는 실내 공간입니다. 입구 쪽에 붙박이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거 일체형으로 넓은 공간감을 경험할 수 있는 거실입니다. 창문으로 환기와 채광이 넉넉히 확보됩니다. 유럽 감성의 고급스러운 아트 월 디자인과 세련된 조명이 인상적입니다. 거실창 바로 위에 전열 교환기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불편함이 없는 넓은 공간과 실용적인 요소로 가득한 주방입니다. 기역자형 구조의 넉넉한 수납 공간과 옵션이 주방 사용 환경을 편리하게 해줍니다. 붙박이형 김치냉장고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냉장고 공간 옆에 광파 오븐 레인지가 제공됩니다. 주방 사용의 편의성을 높여줄 빌트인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이 있어 쾌적한 환경이 유지됩니다. 싱크대 아래에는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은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시공되었습니다. 아이보리 컬러와 목재 벽면으로 시공된 깔끔한 욕실입니다. 거실에서 풍기는 유럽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세련된 감성의 안방입니다. 개별적으로 난방 조절이 가능하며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됩니다. 보조 욕실 옆 공간은 드레스룸으로 꾸몄습니다. 보조 욕실도 좁지 않고 깔끔하며 실용적입니다. 화이트톤 벽면과 목재 바닥으로 깔끔한 느낌을 주는 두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장 작은 세 번째 방도 넉넉한 크기와 높은 실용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제공됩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실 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